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역시 후까시 부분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손 overhand, 자, 후까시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셔야 된다. 다시 보세요. 왼발을 앞으로 하나를 하지 말고 뒤로, 뒤로 하신다. 그리고 에너지를 얻어서 이 오른발을 기댈 때 에너지를 얻어서 이 둘을 조금 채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 둘 해서 셋, 넷. 여자가 이미 둘에 거의 돌아버리셔야 돼요. 돌게끔 만드셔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을 딱 잡아주시고 손으로. 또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은 여기서 보세요. 하나는 이제 앞으로 밀어주세요. 하나. 자, 그 다음에 이걸 계속 끌고 오세요. 둘, 셋, 넷. 손 바꾸시고 다섯. 그 다음에 이렇게 넘기세요. 그리고 다시 남자가 반대로 놓으셔야 됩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요것만 다시 한번. 자, 후까시가 끝나시고 나서 하나 밀어주시고 계속 당기세요. 남자친구 오른쪽으로 가죠. 자, 그리고 손 체인지 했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여자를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남자 반대로 이렇게 되십니다. 자, 연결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